지금 관광객을 늘려야 되는데 얼마 전에 어디 그 기사를 보니까 특정 국가 관광객을 모욕하는 집회를 하고 있던데, 욕하고 모욕 주고. 혹시 아세요?
네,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그거 어떡할 거예요? 제가 만약에 어느 나라 갔는데 내가 Korean, ugly Korean 그리고 욕하고 막 삿대질하고 이러면 나 다시는 안 갈 것 같아. 그리고 그 나라 내 가지 말라고 동네방네 소문낼 것 같아. 그거 어떡할 거예요? 지금 명동에서 그런 짓 하고 막 그러던데.
네, 그렇습니다.
일부러 그러더라고. 특정 국가 관광에 모욕을 해가지고 관계를 악화시키려고. 그 법무부 어떻게 하실 거예요? 법무부가 국가기강을 잡으면 되잖아.
경찰이 주로 좀 소환하고.
아, 경찰이.
네.
아니, 그거 관광객들 상대로 겨우 어떻게 해가지고 물건도 좀 팔고 살아보려고 그러는데 그거 가지고 완전히 깽판을 쳐가지고 모욕하고 욕하고 내쫓아가지고 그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기존 제도로 제재할 방법이 없어요? 영업방해 아니에요? 그거? 업무방해?
지금까지는 이제 표현의 자유 영역이라고 해서 적절히.
그게 무슨 표현의 자유예요? 그게 깽판이지.
예.
어쨌든 그 문제도 고민을 해야 돼요. 그러면 안 되죠.